목감기가 와서 목소리가 좀 쉰 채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 걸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불편하지만 좀 우리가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해 주시면 잘 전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장애인들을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만난 계기가 중국에서 있었습니다. 전 중국에서 2001년부터 2012년까지 12년간 한인들을 대상으로 목회를 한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교회를 <clears throat> 담임한 지 2년차 되던 해에 나이는 21살인 여자아이인데 지능은 한 8살 정도의 지능을 가진 지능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를 처음 이제 우리 교회 등록을 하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부모는 서울대학을 나오고 또 나름 삶을 괜찮게 영위한 그냥 보통 사람들이 좀 부러워하는 그런 부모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능 발달 장애를 가진 부모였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 부모들의 얼굴은 그렇게 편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늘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그 화려한 배경은 그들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우리 교회 등록을 하고 한 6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제가 그 집에 심방을 갔는데, 그 순영이라는 아이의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이 교회에 온 지 6개월이 됐는데 늘 교회 신세만 집니다. 멀쩡한 몸을 가진 저는 주일학교 봉사도 못하고 성가대 봉사도 못하고 교회 식당 봉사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봉사도 못하고 늘 교인들이 섬겨주는 것을 받으려고 하니까 늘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눈물을 주르륵 흘립니다. 그때 제가 그 자매님을 볼 때 마음이 몹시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매님께 말했습니다. 자매님, 자매님은 우리 교회 봉사 안 하셔도 됩니다. 주일학교 봉사는 자매님이 아니래도 다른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식당 봉사 다른 사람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영이라는 이 아이는 당신만이 봉사할 수 있는 어머니입니다. 당신은 평생 교회를 출석하면서 교회 공동체에 봉사를 한 번도 못할지라도 스스로 자립이 안 되는 이 순영이라는 아이와 함께 생애를 보내면서 이 아이에게 힘이 되어주고 이 아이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이 아이가 주님의 품에 안겨올 때까지 아이의 엄마로서 역할을 잘한다면 세상에 그 어떤 봉사를 한 성도들보다도 더 훌륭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당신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후부터는 봉사를 못하는 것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나 죄책감을 갖지 마십시오. 이건 제가 담임 목사로서 자유를 드리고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순영이 아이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자매님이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길잡이가 되어 주신다면 이 아이는 정말 행복할 것이고, 자매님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 조관식과 수많은 성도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하는 조관식 목사보다도 상이 클 것입니다. 우리는 부르심 받은 소명이 다르고 사역의 대상이 다르고 사역의 성격이 다를 뿐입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매님은 순영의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나는 교인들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어요. 그 차이 외에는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 자매님이 교회에 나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부담을 갖지를 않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이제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고민이 되었습니다. 저 자매님이 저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소원은 뭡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죄송합니다만 제 소원은 딱 하나입니다. 이 아이가 죽는 그 다음날 죽는 게 내 소원입니다. 아니 왜 그런 마음을 갖습니까? 내가 먼저 죽으면 이 아이를 누가 돌봐줍니까? 그 어떤 사회도, 그 어떤 교회도, 그 어떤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아이를 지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 아이는 끝까지 내가 돌봐주다가 이 아이가 숨을 거두는 그 다음날 내가 숨을 거두는 여한이 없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어떻게나 마음이 아프든지. 왜 저 아이를 키우는데 이 자매 혼자서만 그 짐을 져야 되는가? 왜 이 아이를 우리 교회의 공동체 일원으로 불러주셨는가? 저 아이를 지켜주고 돌봐주고 그 길을 안내해 주는데 저 짐을 우리 교회는 같이 나눠질 수는 없는가? 이런 제가 부담이 생겼어요.
근데 그렇게 놓고 계속 기도를 하는데 그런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요. 계속. 그래서 8명까지 되었습니다. 근데 그 8명의 부모님들이 다 똑같은 처지에 있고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8명째 되었을 때는 이게 더 이상 나 혼자 기도하고 고민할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뭔가 이 8명의 부모님들이 져야 될 짐을 교회가 조금이라도 그 짐을 나누어지면 저 자매님들의 짐이 조금 더 가벼울 텐데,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한국에 있는 일원동에 있는 밀알 학교를 방문하게 됐고, 홍정길 목사님이란 분을 제가 평소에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의 안내를 받아서 어떻게 하면 나도 중국 청도에서 이 장애인들을 위한 전일 학교를 할 수 있는지 나에게 좀 그 길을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그 아이들을 학교에다만 보내놓으면 그 부모들은 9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자유가 되는 거예요. 자유가. 그게 짐을 나눠지는 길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아봤더니 대강 특수교사를 하나 우리 청도로 청빙을 하고, 그리고 그 특수교사를 서포트를 하면서 전일학교를 운영하려니까 학교 운영비와 그 인건비까지 다 포함하니까 한국에서 외국으로 보내야 되는 사람이니까 비용이 꽤 들더라고요. 한 1억 8천이 들더라고요. 한 10, 한 5만 불? 근데 그때 우리 아이들 주일학교 학생들은 800명이 출석하고 있었는데 그 주일학교 학생들이 1년에 쓰는 비용이 10만 불입니다. 그러니까 주일학생 800명을 위해서 쓰는 돈은 10만 불인데 8명의 아이를 위해서는 15만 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 돈에 투자한 거에 비해서 교육적 효율적 가치는 훨씬 더 손해인 거죠. 그래도 이거는 교회니까 할 수 있다. 그때 이제 우리 교회 1년 예산은 한 200만 불 예산이었습니다. 200만 불 예산 중에 10분의 1도 안 되는 15만 불을 8명의 자녀를 위해서 쓰는 것은 그다지 큰 문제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장로님들을 설득하고 이해시켜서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밀알 학교라고 하지 않고 사랑의 학교라는 이름으로.